윤미는 새벽 2시가 넘어서야 집에 도착했다. 동네 도서관 야간 사서로 일한 지 3년째 몸은 익숙해졌지만 귀가 후 잠드는 건 여전히 어려웠다. 오늘도 침대에 누워 천장을 바라보는데 그 소리가 들려왔다. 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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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 둔탁하고 일정한 간격의 진동. 벽을 타고 전해지는 소리는 분명 막내 아들 수혁의 방에서 나왔다. 윤미는 처음엔 층간 소음이려니 했다. 위층 젊은 부부가 밤마다 운동이라도 하는 줄 알았다. 하지만 며칠을 들으니 이상했다. 소리는 늘 같은 시간대 같은 방향에서만 들렸고 멈출 때도 갑작스러웠다. 그보다 더 이상한 건 소리 직후였다. 복도에 희미한 불빛이 도는 것 같았다. 센서 등이 켜지는 움직임, 누군가 밤중에 복도를 오간다는 뜻이었다. 윤미는 몇 번이나 방문을 열어볼까 망설였지만 괜한 오해일까 봐 참았다. 가족끼리 서로를 의심하는 건 옳지 않다고 생각했다. 그러던 어느 새벽, 화장실을 가려고 방문을 살짝 열었을 때였다. 복도 끝 수혁의 방 앞에 누군가 서 있었다. 슬리퍼도 벗고 맨발로 소리 없이 문손잡이를 돌리는 뒷모습. 윤미는 숨을 멈췄다. 그 사람은 며느리 다은이었다. 다은은 큰아들 준호의 아내다. 그런데 지금 들어가는 방은 수혁의 방이었다. 며느리 부부 방은 반대편 끝이었다. 왜 한밤중에 남편도 없이 시동생 방에 들어가는 걸까? 윤미는 심장이 쿵 내려앉는 걸 느꼈다. 문을 다시 조용히 닫고 침대로 돌아왔지만 잠은 완전히 달아났다. 머릿속에는 온갖 추측이 소용돌이쳤다. 혹시 둘 사이에 뭔가 있는 건 아닐까? 아니야, 그럴 리 없어. 하지만 왜 몰. 그날 이후 쿵쿵거리는 소리는 여전히 들렸다. 하지만 그 소리는 더 이상 같은 소리로 들리지 않았다. 윤미는 휴대폰 메모장을 열고 날짜와 시간을 기록하기 시작했다. 2분 10 쿵쿵, 3분 지속 3분 3 쿵쿵 5분. 메모는 날마다 길어졌고 윤미의 불안도 함께 커져갔다. 다은은 정신건강간호사다. 응급실에서 오래 일하다가 지역센터로 옮긴 지 2년째. 윤미는 며느리의 그 경력이 마음에 들지 않았다. 남의 문제에 관여하는데 익숙한 사람이 우리 집 일도 자기 방식대로 풀려고 든다는 느낌. 몇 달 전 다은이 조심스럽게 말을 꺼냈던 적이 있었다. 어머님, 수혁이가 요즘 새벽마다 식은땀을 많이 흘려요. 전문 상담이 필요할 것 같아요. 윤미는 단호하다. 입 스트레스야. 우린 가족끼리 충분히 버틴다. 보약 지어줄 테니까.
다은은 더 이상 말하지 않았다. 하지만 그 눈빛이 윤미는 신경 쓰였다. 내가 뭘 모르는 것처럼, 내가 엄마 노릇을 못하는 것처럼. 윤미는 수혁에게 보약을 꾸준히 챙겼다. 몸이 건강하면 마음도 따라오는 법이니까. 그런데 이제 와서 보니 수혁의 상태는 나아지지 않았다. 아니, 오히려 더 심해진 것 같았다. 밤마다 방에서 뒤척이는 소리가 들렸고 새벽이면 화장실을 몇 번이나 오갔다. 윤미가 괜찮아? 하고 물으면 수혁은 응, 괜찮아 하고 대답했지만 얼굴은 점점 창백해졌다. 그리고 그 쿵쿵거림이 시작됐다. 며느리가 새벽마다 수혁 방에 드나드는 것과 동시에 윤미는 메모장에 기록을 남기기 시작했다. 4월 12일 점 쿵쿵 예 4월 14일 300 쿵쿵 예 4월 200점 쿵쿵 약 7분. 소리는 점점 잦아졌고 지속 시간도 길어졌다. 윤미는 밤마다 귀를 세우고 그 소리를 기다렸다. 아니, 기다린다기보다는 감시했다. 며느리가 무엇을 하고 있는지, 수혁이 무슨 일을 겪고 있는지 알아내야 했다. 낮 시간 윤미는 거실에서 다은을 마주쳤다. 다은은 출근 준비를 하며 밝게 인사했다. 어머님, 어제 잘 주무셨어요? 윤미는 짧게 대답했다. 다은의 얼굴에는 아무런 흔적도 없었다. 피곤한 기색도 무언가 숨기는 듯한 불안도 그저 평소처럼 차분하고 정돈된 표정. 그게 오히려 윤미를 더 불편하게 만들었다. 어떻게 저렇게 태연할 수 있지? 윤미는 결심했다. 오늘 직접 확인하겠다. 쿵쿵거림의 정체가 무엇인지, 며느리가 무엇을 하고 있는지 더 이상 모른 척할 수 없었다. 메모장 마지막 줄에 윤미는 짧게 적었다. 오늘 끝을 내야겠다. 비가 내리는 새벽이었다. 창밖으로 빗소리가 들렸고 복도 센서등이 켜지는 소리에 윤미는 눈을 떴다. 시계를 보니 새벽 2시 반. 윤미는 침대에서 일어나 조심스럽게 방문을 열었다. 복도 끝 수혁의 방 앞 희미한 불빛이 새어나오고 있었다. 윤미는 숨을 죽이고 복도를 건넜다. 맨발이 차가운 바닥에 닿을 때마다 온몸이 긴장했다. 수혁의 방문은 반쯤 열려 있었다. 윤미는 문틈 사이로 조심스럽게 안을 들여다봤다. 방 안은 어둑했고 침대 옆 스탠드만 낮게 켜져 있었다. 다은이 침대 옆 바닥에 앉아 있었다. 그 앞에는 작은 메트로놈과 두꺼운 책 두 권이 놓여 있었다. 수혁은 침대에 앉아 눈을 감고 있었고 손목에는 가느다란 밴드가 채워져 있었다. 다은이 천천히 방 벽을 향해 손을 들었다. 그리고 일정한 박자로 손바닥으로 벽을 두드렸다. 왼, 오른, 왼, 오른.
둔탁한 소리가 벽을 타고 복도까지 울려 퍼졌다. 그 소리였다. 며칠 동안 윤미를 괴롭혔던 그 쿵쿵거림. 수혁의 어깨가 작게 떨렸다. 눈을 감은 채 입술을 꽉 깨물고 있었다. 다은이 낮은 목소리로 말했다. 수혁, 괜찮아. 천천히 호흡해. 내 손소리를 따라와. 왼, 오른, 다은의 손이 다시 벽을 두드렸다. 내가 불빛을 받고 연기를 맡았고 뛰려고 했는데 다리가 굳었던 그때로 돌아가 보자. 이번엔 혼자가 아니야. 내가 옆에 윤미의 등줄기가 차갑게 굳었다. 다리가 굳었던 작년 겨울 이 아파트에서 화재가 있었다. 10층에서 시작된 불이 빠르게 번졌고 주민들은 급히 대피했다. 수혁 그날 집에 있었다. 하지만 사건 이후 수혁은 그날에 대해 단 한 번도 입을 열지 않았다. 윤미가 많이 놀랐지? 하고 물어도 괜찮아 하고 대답할 뿐이었다. 윤미의 머릿속에 다은의 목소리가 떠올랐다. 어머님, 수혁이가 요즘 새벽마다 식은땀을 많이 흘려요. 전문 상담이 필요할 것 같아요. 그때 윤미는 뭐라고 대답했던가. 이 스트레스야. 우린 가족끼리 충분히 버틴다. 윤미는 문고리를 더 꽉 쥐었다. 손이 떨렸다. 방 안에서 수혁이 길게 숨을 내쉬었다. 떨리던 어깨가 조금씩 가라앉았다. 다은이 부드럽게 물었다. 이제 좀 나아? 수혁이 고개를 끄덕였다. 고마, 형수님. 윤미는 그 자리에 얼어붙었다. 발을 떼야 하는데 몸이 움직이지 않았다. 가슴 속에서 무언가가 뒤틀리고 있었다. 미안, 부끄러움, 후회, 그리고 인정하고 싶지 않은 한 가지 사실. 자신이 아들을 제대로 보지 못했다는 것. 그만해. 윤미의 목소리가 방 안을 가로질렀다. 윤미는 문을 밀고 들어섰다. 다은과 수혁이 동시에 고개를 돌렸다. 수혁의 얼굴은 창백했고 다은은 당황한 표정으로 일어섰다. 윤미의 목소리는 떨렸지만 단단했다. 왜 새벽마다 남편도 모르게 이 방에 들어오는 거지? 다은은 천천히 고개를 숙였다. 어머님, 죄송해요. 죄송하다고? 윤미의 목소리가 높아졌다. 대체 뭘 하고 있는 건데? 어머님. 다은이 숨을 고르며 말했다. 정식 치료가 아니면 안 하려고 했어요. 하지만 수혁이가 밤마다 너무 힘들어했어요. 윤미는 수혁을 바라봤다. 아들은 고개를 숙인 채 입술을 꽉 깨물고 있었다. 다은이 조심스럽게 말을 이었다. 수혁이가 밤마다 꿈에서 뛰다가 숨이 막혀 깨요. 화재 때 엘리베이터 앞에서 멈춰버린 장면으로요. 제가 응급실에 있을 때 이런 경우를 많이 봤어요. PTSD예요. 윤미의 입술이 굳었다. PTSD.
그 단어가 낯설었다. 제가 하고 있던 건 EMDR이라는 방법이에요. 양쪽 자극을 번갈아 주면서 트라우마 기억을 안전하게 재처리하는 거예요. 쿵쿵거림은 제가 벽을 두드리는 소리였어요. 왼쪽, 오른쪽 번갈아 가면서요. 메트로놈은 호흡 박자 맞추려고 두었고요. 윤미는 아무 말도 하지 못했다. 다은이 수혁 쪽을 보았다. 낮엔 말문이 닫혀서요. 새벽이 더 수월했어요. 수혁이 가늘게 말했다. 윤미가 물었다. 왜 나한테 말을 안 했어? 수혁이 천천히 고개를 들었다. 엄마가 걱정할까 봐. 그리고 수혁의 목소리가 떨렸다. 엄마, 그날 이후로 계단만 보면 심장이 오그라들어. 엘리베이터도 못 타. 연기 냄새만 나도 식은땀이 나고 밤마다 그 장면이 반복돼. 불빛, 사이렌 소리, 뛰려고 하는데 다리가 굳어버리는 거. 윤미의 가슴이 무너져 내렸다. 아들이 이렇게 힘들어하고 있었는데 자신은 보약만 챙기고 있었다. 형수님이 같이 연습해줘. 복도 밟기, 발바닥 감각, 손목의 진동. 그래서 요즘은 조금 덜 무서워. 계단도 한 층씩 오를 수 있게 됐어. 윤미는 침묵했다. 자신이 붙잡고 있던 체면과 자존이 무너지는 소리가 귓가에 울렸다. 며느리가 아들을 돕고 있는 동안 자신은 의심만 하고 있었다. 다은이 한 걸음 다가섰다. 정식 치료실을 예약해 둘게요. 다만 지금은 수혁이가 밤에 무너지는 걸 붙들어 줄 무언가가 필요했어요. 다은의 목소리가 조금 떨렸다. 제가 어머님께 말씀드리지 못한 건 반대하실까 봐 겁이 났어요. 저 잘못했어요. 윤미는 천천히 침대 옆에 앉았다. 손이 떨렸다. 나 미안하다. 작은 목소리였지만 방 안에 또렷이 울렸다. 다음 날 윤미는 도서관에 전화를 걸어 근무표를 바꿨다. 이번 주는 낮 근무로 변경해 주세요. 관장이 놀란 목소리로 물었지만 윤미는 단호했다. 가족 일이 생. 오후 2시 윤미는 수혁, 다은과 함께 상담센터에 앉아 있었다. 상담사는 차분한 목소리로 설명했다. 수혁 씨가 경험한 건 급성 스트레스 반응이 만성화된 경우예요. 화재 당시의 감각 기억을 안전한 환경에서 재구성하는 작업이 필요합니다. 가족분들도 함께 참여해 주시면 좋겠어요. 상담사는 윤미를 보며 말했다. 어머님, 수혁 씨가 새벽에 깬다면 혼자 두지 마세요. 같이 있어주는 것만으로도 큰 도움이 됩니다. 윤미는 고개를 끄덕였다. 가슴 한편이 무거웠지만 이제는 알았다. 아들에게 필요한 건 보약이 아니었다. 집으로 돌아온 윤미는 습관을 바꾸기 시작했다. 밤마다 집안 불을 모두 꺼놓던 습관. 전기세를 아끼려는 마음이었지만 윤미는 깨달았다. 어둠이 편했던 건 자신이지 아들은 아니었다. 복도 센서 등은 그대로 두자. 윤미는 수혁 방 앞 복도에 작은 무드등도 하나 더 설치했다. 은은한 주황빛이 복도를 밝혔다. 집에는 새로운 규칙이 생겼다. 새벽에 깬다면 혼자가 아니다. 윤미는 수혁의 방문을 살짝 열어두게 했다. 메트로놈과 손목 밴드는 침대 옆 서랍에 항상 준비돼 있었다. 어느 비 오는 밤, 윤미는 새벽 2시에 눈을 떴다. 복도에서 희미한 소리가 들렸다. 윤미는 가운을 걸치고 복도로 나갔다. 수혁의 방문이 반쯤 열려 있었다. 윤미는 문 앞에서 잠시 멈췄다가 손을 들어 문을 가볍게 두드렸다. 안에서 수혁의 목소리가 들렸다. 여기. 윤미는 방 안으로 들어갔다. 수혁은 침대에 앉아 손목 밴드를 만지작거리고 있었다. 다은 옆에 앉아 있었다. 악몽 꿨? 윤미가 물었다. 수혁이 고개를 끄덕였다. 조금. 윤미는 침대 끝에 앉았다. 이리 와. 수혁이 윤미 쪽으로 조금 다가왔다. 윤미는 아들의 등을 천천히 쓰다듬었다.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그냥 손을 움직였다. 일정한 박자로. 다은이 조용히 웃었다. 어머님도 배우셨네요. 윤미 작게 웃었다. 이 정도는 나도 할 수 있지. 그 순간 윤미는 깨달았다. 쿵쿵거림은 더 이상 수상한 소리가 아니었다. 그건 누군가가 여기 있다는 신호였다. 혼자가 아니라는, 함께 버틸 수 있다는 약속이었다. 며칠 후 수혁은 계단을 올랐다. 숨이 찼지만 발목은 떨리지 않았다. 윤미와 다은이 옆에서 천천히 함께 올라갔다. 문 앞에 도착해 수혁이 말했다. 10개. 윤미는 고개를 끄덕였다. 우리 다 같이. 수혁이 문을 열었다. 환한 빛이 안에서 쏟아져 나왔다.